이번 시간에는 리니지 W에서 전투를 더 쉽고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조작 시스템에 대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리니지 W에서 targeting은 원하는 대상을 직접 클릭하여 선택하는 방법도 있지만 오르비스 targeting이라는 범위 targeting을 이용한다면 보스 raid, 다수간의 전투 등 많은 플레이어와 몬스터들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전장에서 편리하게 원하는 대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르비스 targeting의 사용 방법은 먼저 조작 탭에서 ON으로 설정을 해놓고 화면을 드래그하면 오르비스 서클을 호출할 수 있게 됩니다. 이어서 오르비스 서클을 대상 쪽으로 움직이면 우선순위에 따라 대상이 targeting 되는 것이죠. 여기서 우선순위란 무엇일까요? 범위 안에 있는 대상의 우선순위를 정하여 자동으로 targeting 되게 하는 기능입니다. 우선순위는 조작 탭에서 설정할 수 있는데요. 대규모 전투 시 우선 몬스터 탐색 기능은 off로 변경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후에 주로 상대방을 targeting하여 공격하는 군주, 기사, 요정의 경우 상대 플레이어가 빠르게 선택되어지는 것이 중요하기에 1에서 3순위까지만 ON을 추천드리며 아군을 보조하는 마법사의 경우 아군 플레이어가 빠르게 선택되어지는 것이 중요하기에 1에서 3순위는 off, 4에서 6순위를 ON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선순위는 본인의 상황에 맞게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으니 여러분의 전투 특성에 맞추어 재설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targeting이 되었다면 대상의 머리 위에 있는 targeting 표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몬스터는 도감 완성도에 따라 몬스터의 레벨, 속성 등의 정보가 함께 표시되고 플레이어는 혈맹의 정보가 함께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설정에서 오르비스 탐색 크기를 변경할 수 있으며 오르비스 targeting 시 즉시 공격에 대한 여부를 설정할 수도 있으니 여러분의 전투 특성에 맞추어 재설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오르비스 targeting을 통해 쉽게 원하는 대상을 targeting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좌측 상단 UI를 targeting list로 변환해놓고 오르비스를 원하는 대상이 있는 범위를 지정합니다. targeting list에 원하는 대상이 포함되어 있다면 해당 대상의 순번이 올 때까지 우측 하단에 targeting tracker를 클릭하면 타겟이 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규모 전투 시 군주, 기사, 요정의 경우 이 targeting list를 통해 원하는 상대의 targeting을 변경하며 전투하는 방법을, 마법사의 경우 아군의 체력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파티 정보를 확인하며 supporting하는 전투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전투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조작 기능에 대해 몇 가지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파티 플레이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타겟 공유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파티장은 우측 하단에 타겟 공유 버튼을 통해 파티원들에게 빠르게 타겟을 공유할 수 있고 파티원들은 같은 버튼으로 공유받은 타겟을 즉각 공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반격 버튼 기능입니다. 플레이어에게 공격을 받았을 경우 반격 버튼이 활성화되며 이 버튼을 누르면 나를 공격 중인 플레이어에게 즉시 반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전투 탭에서 캐릭터 이름 표시 규칙 변경 기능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허의 균열 같은 월드 던전에서 플레이어가 많을 때 혈맹 마크만 표시하는 등의 표시 규칙 커스텀을 통해 본인의 전투 취향에 맞추어 더욱 편리하게 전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조작 시스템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며 이를 통해 더욱 쉽고 편리하게 전투를 즐기며 영광의 승리를 쟁취하시기 바랍니다.